아버님, 절 믿으셔야죠. 제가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그 말을 듣고 내 마음은 이상하게 불안해졌습니다. 하지만 나는 고개를 끄덕였고 결국 몇 달 후 내 평생 모아온 돈 중 절반이 사라졌습니다. 그 사람은 웃으며 말했죠.
저도 손해예요. 아버님도 아시잖아요.
안녕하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셨죠?
이 나이에 또 당하겠어? 나는 눈치도 빠르고 사람 보는 눈도 있어. 그래도 그 사람은 그럴 사람이 아니야.
하지만 말이라는 건 진심일 수도 있지만 누군가를 무너뜨리는 가장 교묘한 무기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 삶의 리듬이 달라지고 주변 사람들이 줄어들고 혼자 판단해야 할 순간이 많아질수록 우리는 생각보다 더 쉽게 말에 기대게 됩니다. 왜 노년기의 말에 더 쉽게 속을까? 외로움이 많아질수록 말이 따뜻하면 믿고 싶습니다. 세상 흐름에서 멀어질수록 당당하게 말하는 사람이 믿음직해 보입니다. 자식도 친구도 부담스러워할까봐 말 못하는 사이 낯선 사람의 말이 더 크게 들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보다 마음을 먼저 믿는 좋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순수함을 이용하려는 말들이 분명 존재합니다. 오늘 저는 육십 대 이후 절대 믿으면 안 되는 말 다섯 가지를 경험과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말들을 의심하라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평생 쌓아온 인생의 지혜를 지켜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첫 번째, 절대 믿으면 안 되는 말.
제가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이 말이 처음 들을 때는 정말 편안합니다.
아, 이 사람은 뭘 좀 아는 사람이구나. 나한테 신경 써주는구나. 믿고 맡기면 되겠구나.
하지만 이 말은 책임과 결정을 넘기게 만드는 위험한 말입니다. 왜 위험할까요? 내가 직접 확인하거나 판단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문제가 생겨도 전 알아서 했을 뿐이라며 책임 회피의 여지가 생깁니다. 전문가처럼 말하지만 실상은 기본 정보조차 모르는 경우도 많습니다. 실제 사례 부산의 김정우 어르신 이야기. 김정우 어르신은 육십팔 세입니다. 은퇴 후 퇴직금 일부를 맡겨서 재테크를 해보려 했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만난 금융 컨설턴트라는 사람은 처음 만난 날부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요즘은 이런 상품이 대세예요. 복잡하게 생각 마시고 그냥 저 믿고 맡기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김 어르신은 그 사람의 젊은 자신감과 빠른 말투, 깔끔한 옷차림에 왠지 믿음이 갔고 자세한 상품 설명은 듣지 않은 채 서류에 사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후 수익은커녕 원금의 절반도 건지지 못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며 내가 뭘 몰라서 당했지 하실 수도 있겠지만 김 어르신은 서울대학교 출신의 삼십 년 공무원 출신입니다. 누구나 당할 수 있는 말입니다. 특히 책임질 것처럼 보이게 말하는 사람을 우리는 쉽게 신뢰합니다. 왜 알아서 해준다는 말이 위험한가? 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나를 배려해서 하는 말, 나를 제어하기 위한 말. 제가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이 말은 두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정보를 덜 접하게 만들고, 당신이 질문하지 못하게 만들며, 당신이 결정권을 내려놓게 만듭니다. 결과적으로 문제가 생겼을 때 본인이 결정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더 큰 자책과 분노, 후회를 남깁니다. 지혜로운 대처법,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라는 말을 들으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설명부터 충분히 듣고 제가 선택하겠습니다. 도와주시는 건 고맙지만 중요한 건 제가 결정할게요.
이 한마디가 상대의 진짜 의도를 보게 해줍니다. 정말 돕고 싶은 사람이라면 설명을 차분히 해줄 겁니다. 나를 조종하려는 사람이라면 믿지를 못하네, 아까 그 말 안 들으셨어요. 식의 반응이 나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나눈 첫 번째 말, 제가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이 말이 얼마나 자주, 얼마나 쉽게 우리 삶을 흔드는지 느끼셨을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귀에 들어온 어떤 말, 당신을 편하게 만들었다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다음에서는 절대 믿으면 안 되는 두 번째 말에 대해 경험과 실전 사례를 중심으로 더 깊이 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절대 믿으면 안 되는 말.
그 사람 나한텐 안 그래요. 아유, 그 사람 좀 성격은 있어도 나한텐 괜찮게 대해요. 남들한테는 좀 그럴지 몰라도 나한테는 잘해요. 우리끼리는 의리 있잖아요. 설마 나한테까지 그러겠어요?
혹시 이런 말을 하며 스스로를 안심시킨 적이 있으신가요? 특히 오랜 친구, 자주 본 이웃, 혹은 자식 친구, 가족 지인 같은 사람에게 이런 생각을 하며 마음을 열고 지갑을 열고 중요한 결정을 함께 하셨던 적 아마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 말이 얼마나 위험한 말이었는지 몸소 깨닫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왜 이 말이 위험할까요? 그 사람은 나한텐 안 그래요. 이 말에는 내가 예외일 것이라는 착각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잘해줬으니 그도 나를 다르게 대할 것이다. 우리는 나름의 정이 있으니 배신할 리 없다. 그동안의 신뢰가 있으니 문제가 생겨도 나에겐 피해가 없을 것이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인간관계의 깊이는 기대보다 상황이 결정합니다. 실제 사례 경기도 평택의 이선자 어르신 칠십일 세. 이선자 어르신은 한 동네에서 삼십 년을 함께 살아온 친구에게 작은 대출 보증을 서줬습니다. 친구는 늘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누구한텐 몰라도 너한텐 절대 실수 안 해. 우리 사이가 얼만데. 걱정 마.
서류를 작성하면서도 그 친구는 말했습니다.
진짜 한 달만 버티면 돼. 너한텐 얼굴 못 들 일 절대 없게 할게.
이선자 어르신은 믿었습니다. 그리고 육 개월 후 그 친구는 집을 팔고 사라졌습니다. 남은 건 수천만 원의 빚과 삼십 년 지기 친구를 잃은 상처였습니다. 이선자 어르신이 남긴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 사람을 믿은 게 아니고 나 자신을 믿었던 것 같아요. 내가 잘하면 그 사람도 나한테는 다르게 대할 거라고. 하지만 그건 착각이었습니다.
그 친구는 결국 그녀에게도 다른 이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상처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나한텐 안 그래요가 위험한 이유. 일 점 관계의 기억으로 미래를 예측하기 때문. 오래 봤다. 잘 지냈다. 나한테는 잘해줬다. 이런 이유들로 사람을 예외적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위기 상황에서는 기억보다 이익이 앞섭니다. 이. 스스로를 방심하게 만들기 때문. 괜찮겠지 하는 방심이 중요한 순간의 판단력과 경계를 무디게 만듭니다. 삼 점 상대의 진짜 성향을 제대로 못 보게 만들기 때문. 그 사람 원래 그래요 하면서 문제 행동이나 이상 신호를 무시하게 됩니다. 노년기에 더 조심해야 하는 이유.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오랜 관계에 충성심과 믿음을 두게 됩니다. 젊었을 땐 잘못을 하면 손절하기도 쉽습니다. 하지만 노년이 되면 오래된 사람, 그나마 내 편 같던 사람, 옛정 있는 사람이 소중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더 쉽게 믿고 더 크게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배신이 생기면 잃는 건 돈만이 아닙니다. 자존감, 신뢰, 인간관계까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대처법. 다음 세 가지 기준을 기억해 두세요. 관계와 거래는 구분하자. 친구와 커피 마시는 건 괜찮지만 돈 거래, 보증, 재산 이야기는 거리 두기가 필요합니다. 우리 사이지만 돈 이야기는 따로 생각하자. 이렇게 말할 줄 아는 것도 지혜입니다. 한 번이라도 남 얘기를 험하게 한 사람은 조심하자. 다른 사람 흉을 자주 보는 사람은 언젠가 나의 이야기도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괜찮은데 남들한테 문제 많더라. 이런 말은 나도 문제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오래 봤다고 좋은 사람은 아니다. 오래 봤다는 건 단지 시간일 뿐. 신뢰는 계속 확인해야 할 감정입니다. 결론, 그 사람, 나한텐 안 그래요. 이 말은 당신을 위로하지만 당신을 방심하게 만드는 말입니다. 사람은 상황이 바뀌면 생각도 태도도 말도 바뀝니다. 관계를 맹신하지 마세요. 신뢰는 줄 수 있지만 판단은 냉정해야 합니다. 이제 두 번째 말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서는 절대 믿으면 안 되는 세 번째 말을 주제로 조금 더 깊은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절대 믿으면 안 되는 말.
이건 아는 사람만 들어가는 자리예요. 이건 어르신처럼 믿을 만한 분만 들어가는 거예요. 외부에 공개되면 안 되는 특수 투자입니다. 이 기회는 진짜 딱 이번 달까지만 가능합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왠지 내가 특별한 대접을 받는 것 같고 남들보다 한 발 앞선 사람처럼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나만 아는 정보, 아는 사람만 얻는 혜택, 소수만 초대된 자리. 이런 말은 사람의 심리 깊은 곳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젊었을 때보다 노년에 이런 말에 더 쉽게 마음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나이 들수록 특별한 기회에 더 흔들리는 이유. 나는 아직 세상 흐름을 안다는 자존감을 지키고 싶기 때문, 자식에게 뭔가 남기고 싶다는 욕심과 책임감이 크기 때문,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 그리고 무엇보다 놓치면 바보 되는 것 아닌가 하는 불안감 때문입니다. 이런 심리를 정확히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노년을 겨냥한 말장사꾼들입니다. 실제 사례 서울 성북구 한상길 어르신의 이야기. 칠십이 세 한상길 어르신은 은퇴 후 모아둔 자금 중 일부를 선배 모임에서 소개받은 자리에 넣었습니다. 소개해준 사람은 같은 경로당에서 매일 마주치던 믿음직한 사람이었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님은 진짜 괜찮은 분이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건 아는 사람만 들어가요. 은행 이자보다 열 배는 받습니다.
사무실도 있었고 명함도 있었고 계약서에 도장도 찍었습니다. 두 달은 분명 수익금이 입금됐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달 연락이 끊겼고 사무실은 비워져 있었고 소개해준 사람도 며칠 후부터 경로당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말을 믿은 내가 어리석은 거죠. 그 말은 한상길 어르신이 저에게 하신 말입니다. 이분은 공기업에서 정년 퇴직하신 지극히 신중한 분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당하신 이유는 하나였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면 두고두고 후회할 것 같았어요.
나 같은 사람한테까지 제안이 온 거니까 뭔가 있겠지 싶었죠.
아는 사람만 들어간다는 말의 네 가지 위험 요소. 일. 판단력을 흔든다. 특별한 정보라는 말은 객관적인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 조심스러운 성격도 이 말 앞에선 스스로를 설득하게 됩니다. 한 번쯤 해보자. 이. 확인 절차를 생략하게 만든다. 급하게 움직이게 만듭니다. 자리 마감되기 전에 사무실, 등록증, 수익 구조 등 확인 없이 서두르게 됩니다. 삼. 책임을 나누게 한다. 우리끼리 하는 거예요. 다른 분들도 이미 들어가셨어요. 주변 사람들과의 신뢰를 거래의 방패막이로 사용합니다. 사. 질문을 막는다. 너무 물어보시면 이 기회 못 드립니다. 그냥 믿고 들어오셔야 해요. 설명을 피하고 말로 압박합니다. 이런 말이 나왔다면 이렇게 하세요. 특별한 자리라는 말이 나오면 반드시 메모부터 하세요. 제안한 날짜, 이름, 연락처, 말한 수익률 적으면서 상대는 말의 진위를 체크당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공식 서류나 증빙 없이 결정하지 마세요. 아는 사람만이라는 말은 대부분 서류로 남기길 꺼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식이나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에게 무조건 한 번은 상의하세요. 나 혼자만 알아야지는 대부분 후회로 돌아옵니다. 또 다른 사례, 강원도 원주의 박은자 어르신. 이분은 칠십사 세 여성 어르신으로 전통시장 상인으로 사십 년 넘게 일한 분입니다. 어느 날 부동산 투자 모임이라는 곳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면 원주 땅이 오르기 전에 미리 선점할 수 있어요. 다들 투자했는데 어르신만 안 하시겠어요?
다섯 명 중 네 명이 이미 계약했으니 빨리 하시라는 말에 고민 끝에 돈을 넣었습니다. 하지만 주소를 받아본 땅은 논밭이었고 삼 년째 개발 소식은커녕 세금 고지서만 날아왔습니다. 이분이 가장 힘들었던 건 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내가 세상 물정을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당하고 나니 그냥 말 붙이는 사람도 무서워졌어요. 이런 말이 나오면 반드시 의심하세요.
다른 사람한텐 말하지 마세요. 이번 주까지만 가능한 기회입니다. 형님 같은 분들만 드리는 기회예요. 질문이 많으시면 못 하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이건 서류로는 안 남깁니다. 말로만 하는 거예요.
이 중 두 개 이상이 동시에 나오면 무조건 멈춰야 합니다. 정리합니다. 아는 사람만 들어간다는 말은 나를 특별한 사람처럼 보이게 하려는 장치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좋은 기회는 숨기지 않습니다. 정직하고 공개적이며 설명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밀스럽고 서두르며 질문을 막는 기회는 대부분 누군가에게는 기회지만 나에게는 덫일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지혜까지 살펴봤습니다. 당신이 살아온 삶은 이미 수많은 함정을 지나온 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길을 돌아보며 다른 누군가에게 지혜가 되는 말을 할 시간입니다. 다음에서는 또 하나의 믿으면 안 되는 말, 그리고 그 속에 감춰진 심리와 방어법을 깊이 있게 나눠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절대 믿으면 안 되는 말.
나 믿지? 넌 가족이잖아. 엄마, 나 믿지? 이번엔 진짜 괜찮아. 형, 그래도 우리가 형제인데 못 믿어? 삼촌, 이럴 때 도와주셔야죠. 우리가 남이에요?
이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때로는 자식에게, 형제자매에게, 조카나 가까운 지인에게 너무나 익숙한 목소리로 믿음을 이야기하며 결정을 요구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처음엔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 내가 이 가족에게 믿을 만한 존재구나. 이 사람이 나를 정말 의지하고 있구나. 하지만 그 다음 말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형 말대로만 해주시면 돼요. 서류는 제가 챙길게요. 진짜 믿고 하는 말이에요.
다른 사람은 절대 몰라요.
이 말의 정체는 신뢰가 아니라 감정적인 압박입니다. 왜 가족이라는 말이 위협이 될 수 있을까? 노년기에 들어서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여기까지 살아온 건 가족 덕분이다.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있으면 해야지. 혹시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면 더 후회하지 않게. 그래서 가족이라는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 말이 감정의 빚처럼 들리고 의무처럼 들리고 때로는 거절하면 내가 나쁜 사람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 사례 인천 남동구 강미정 어르신 육십구 세. 강미정 어르신은 두 아들을 키워 모두 독립시킨 분입니다. 작은 아들이 결혼 후 창업을 하겠다며 연락을 해왔습니다.
엄마, 나 이번엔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은행에서 대출받는데 담보가 좀 부족해서 엄마 명의로 잠깐만 도와줘. 엄마도 나 믿잖아. 우리 가족이잖아.
강 어르신은 처음엔 망설였지만 아들의 진심 어린 눈빛에 결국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사업은 망했고 어르신 명의의 아파트에는 가압류가 걸렸습니다. 이후 아들과의 관계는 멀어졌고 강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돈보다 힘든 건 내 마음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가족인데 한 번도 엄마 미안해요라는 말을 못 들었어요.
가족이니까라는 말의 세 가지 함정. 일. 가족을 신뢰가 아닌 조건으로 바꿔버린다. 가족이니까 도와줘야 해. 가족인데 왜 안 도와줘? 가족이라는 말이 당연함과 압박으로 바뀝니다. 이 점 판단을 대신하게 만든다. 마음이 앞서서 이성적인 판단을 생략하게 됩니다. 설명을 듣지 않고 분석하지 않고 확인도 하지 않은 채 그래, 가족이니까 하며 결정하게 됩니다. 삼. 책임 소재가 흐려진다. 일이 잘못되었을 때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책임은 사라지고 관계만 남아 상처로 번집니다. 노년기에 가족이라는 말이 더 강하게 들리는 이유. 노년의 삶은 관계에 기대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특히 자식과의 관계는 삶의 이유이자 자존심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식이 도움을 요청했을 때 거절하면 내가 쓸모없는 존재인가 스스로를 낮추는 감정이 따라옵니다. 하지만 당신의 사랑이 이용당하는 순간 그 감정은 자식도 나도 불행하게 만듭니다. 또 다른 사례 대전 서구 최용환 어르신 칠십사 세. 최 어르신은 조카의 부탁으로 보험 계약에 보증 서명을 했습니다. 조카는 이렇게 말했죠.
삼촌, 삼촌 아니면 제가 누구한테 부탁하겠어요. 우리 집에서 삼촌이 제일 어른인데 믿고 도와주세요.
그 조카는 보험료 몇 달을 내다가 중단했고 남은 비용이 어르신에게 청구됐습니다. 하지만 조카는 연락을 피했고 심지어 어르신의 다른 가족에게 삼촌이 알고 했던 일이라며 말을 바꿨습니다. 그 일을 겪은 후 최 어르신은 가족이라는 말이 가장 슬프게 느껴졌다고 하셨습니다. 지혜로운 대처법. 감정에서 거리를 두는 말. 일 점 도와주고 싶지만 먼저 설명부터 들어야겠어. 가족이더라도 설명받을 권리는 있습니다. 확인 없이 도와주는 건 결국 책임까지 지게 만듭니다. 이. 이건 가족 문제니까 더 신중하게 생각하자. 오히려 가족이니까 더 조심하고 더 꼼꼼해야 한다는 기준을 세우세요. 삼. 나는 가족이지만 결정은 나의 판단으로 할게. 감정은 감정이고 결정은 따로 판단하겠다는 자기 기준을 분명히 표현하세요. 반드시 기억해야 할 말. 가족이라는 말은 사랑의 약속이지 책임을 강요하는 명령이 아닙니다. 가족은 믿을 수 있지만 모든 것을 넘겨줄 수 있는 존재는 아닙니다. 관계가 가까울수록 결정은 더 신중해야 하고 문서, 증빙, 조건, 대화가 더 명확해야 합니다. 정리합니다. 나 믿지? 넌 가족이잖아. 이 말은 사랑이 아니라 당신의 신중함을 흔드는 말일 수 있습니다. 노년의 지혜는 믿음 위에 판단을 세우는 겁니다. 사랑은 하되 그 사랑이 상처되지 않도록 선은 지킨다. 이 기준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절대 믿으면 안 되는 말.
요즘엔 다 이렇게 해요. 이제 이런 거 모르면 안 돼요. 요즘엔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직도 그걸 모르세요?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은행, 보험, 투자, 건강기기, 휴대폰 요금제까지 누군가가 내게 친절한 척 다가와 이런 말을 할 때 우리는 살짝 불안해지기 시작합니다. 내가 시대에 뒤처진 건 아닐까? 다른 사람은 다 아는데 나만 모르고 있는 건가? 괜히 미루다가 손해보는 건 아닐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꼭 덧붙입니다. 요즘 어르신들도 다 아세요. 이건 기본이에요. 기본. 이 말은 정보를 주는 척하면서 불안을 심는 말입니다. 왜 이 말에 우리는 쉽게 흔들릴까? 노년기에 접어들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생각을 자주 하게 됩니다. 요즘 세상이 너무 빨라졌다. 내가 모르면 자식들에게 부담이 될까봐 걱정이다. 젊은 사람들과 어울리려면 나도 알아야 할 텐데. 그리고 무엇보다도 뒤처지면 무시당할까봐 심리적으로 위축되기 쉽습니다. 바로 이 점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즘엔 다 해요라는 말은 지식이 아닌 압박입니다. 이 말은 정보를 나누는 말이 아닙니다. 당신의 판단을 빠르게 유도하기 위한 일종의 심리적 트릭입니다. 다수가 하는 일처럼 보이면 우리는 불안해지며 따라가야 할 것 같은 집단 심리에 휩쓸립니다. 그런데 정말 요즘엔 다 이렇게 하는 일이 맞을까요? 실제 사례 충남 공주에 사는 김병선 어르신 칠십오 세. 김병선 어르신은 어느 날 마트에서 건강품을 무료로 시식하던 중 영업사원의 말을 들었습니다.
요즘 어르신들 이거 다 드세요. 안 먹는 분이 없어요. 이건 병원에서도 추천하는 성분이에요. 하루에 커피 한 잔 값밖에 안 돼요.
결국 김 어르신은 총 육 개월치 백이십만 원어치 건강보조제를 구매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먹을수록 속이 불편하고 잠도 잘 안 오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가서 확인해보니 기존에 드시던 약과 성분이 충돌하면서 부작용이 생기고 있었던 겁니다. 어르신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사람 말만 믿었죠. 내가 몰라서 손해보면 안 된다고 하니까. 진짜 다들 먹는 줄 알았어요.
요즘엔 다 해요가 위험한 네 가지 이유. 일 점 내 필요가 아닌 남 기준에 따라 결정하게 만든다. 다들 하니까 라는 말에 내 상황은 고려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필요한 건지도 모르고 결정을 내립니다. 이 질문할 기회를 빼앗는다. 요즘엔 다 알아요라는 말 뒤에는 그런 것도 모르세요? 라는 뉘앙스가 있습니다. 묻는 걸 부끄럽게 만들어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 삼. 검토 시간을 허락하지 않는다. 지금이 기회예요. 늦으면 마감됩니다. 정보가 부족한 상황에서 급하게 결정을 하게 만듭니다. 사. 불안을 자극해 소비로 이끈다. 이걸 안 하면 손해본다. 남들은 다 한다는데 결국 선택이 아니라 불안의 해소를 위한 반응이 됩니다. 또 다른 사례 서울 은평구 임미숙 어르신 칠십일 세. 임 어르신은 휴대폰 요금제를 상담받으러 갔다가 직원의 말을 듣고 당황하셨습니다.
어르신, 지금 요금제 너무 구식이에요. 요즘엔 다 바꿔요. 이걸로 바꾸시면 데이터도 훨씬 많고 티비도 공짜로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바꾸고 나니 월 요금이 예상보다 훨씬 많이 나왔고 티비 프로그램은 정작 잘 보지도 않게 됐습니다. 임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괜히 바꿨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내가 몰라서 그런가 싶어 말도 못했죠.
이런 말이 나오면 이렇게 대처하세요. 다들 한다는 말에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나에게 진짜 필요한지를 먼저 따져보세요. 한번 생각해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를 습관처럼 말하세요. 시간을 벌면 판단도 명확해집니다. 주변 사람에게 꼭 물어보세요. 자식, 지인, 복지관 전문가, 소비자 상담센터 등 객관적인 조언을 받는 건 당신의 권리입니다. 무조건 혜택이라는 말엔 반드시 의심하세요. 공짜는 없습니다. 그 말 뒤에 숨겨진 조건이 무엇인지 꼭 확인하세요. 지혜로운 판단은 내 속도를 지키는 겁니다. 남들이 다 한다고 해서 내게도 맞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내가 이해한 만큼 내가 판단하는 것. 노년의 지혜는 빠름이 아니라 분별력에서 나옵니다. 지금 아니면 안 돼요. 이런 말보다 내가 알아들을 때 결정할게요. 이 말이 훨씬 강하고 현명한 말입니다. 정리합니다. 요즘엔 다 이렇게 해요. 이 말은 정보가 아니라 당신의 불안을 자극하는 도구일 수 있습니다. 모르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 묻지 않고 결정하는 게 더 위험한 선택입니다. 모르면 묻고, 몰라서 미루고, 모르겠으면 하지 마세요. 그게 바로 노년의 삶을 지키는 가장 건강한 선택입니다. 지금 믿고 있는 그 말, 당신을 위한 것인가요? 노년의 지혜로운 선택을 위한 마지막 조언. 그 사람이 설마 그럴 줄은 몰라. 말투도 좋고 눈도 똑바로 보더라고요. 내가 이 나이에 또 이렇게 당할 줄이야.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 누군가는 이미 한 번쯤 이 말을 하셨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곁에서 누군가가 이런 일을 당한 걸 보고 마음속으로 이렇게 다짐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절대 안 그래. 나는 사람 보는 눈 있어. 하지만 말은 얼굴이 없습니다. 표정도 몸짓도 목소리도 우리를 속이기 위한 포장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다섯 가지 말 기억하시나요? 일. 제가 다 알아서 해드릴게요. 이. 그 사람 나한텐 안 그래요. 삼. 이건 아는 사람만 들어가는 자리예요. 사. 나 믿지? 넌 가족이잖아. 오. 이렇게 해요. 이 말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듣는 순간 불안이 사라진다는 것, 판단보다 감정이 먼저 반응한다는 것, 그리고 결국 판단의 주도권을 빼앗긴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들이 노년에게 더 위험할까? 일. 관계가 줄어들수록 말의 무게는 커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 많은 걸 혼자 판단해야 합니다. 가족도 친구도 쉽게 조언해주지 않습니다. 그 빈자리를 채우는 게 바로 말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나의 결정 전체를 뒤흔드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이. 정보 격차가 커질수록 말에 의지하게 됩니다. 새로운 기술, 금융상품, 의료 서비스, 디지털 기기, 모르는 게 늘어날수록 잘 아는 척하는 사람이 더 신뢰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아는 것과 말 잘하는 것은 다릅니다. 삼. 노년의 말은 경험보다 기대에서 나옵니다. 그 사람을 믿고 싶은 마음, 이번엔 잘 되겠지 하는 희망, 설마 또라는 낙관이 이성보다 앞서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 노년의 삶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두 가지 무기를 가져야 합니다. 바로 경계심과 기준입니다. 경계는 사람을 믿지 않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무조건적인 신뢰를 피하겠다는 다짐입니다. 그리고 기준은 상대가 아무리 달콤한 말을 해도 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잣대를 세우는 일입니다. 지혜로운 노년을 위한 다섯 가지 말 기준. 일. 설명부터 듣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안도 이해하지 못했다면 절대 선택하지 마세요. 이해는 당신의 권리이자 보호막입니다. 제가 결정하겠습니다. 도와준다고 해도 대신 판단하지 않게 하세요. 결정의 주도권을 남에게 넘기는 순간 문제가 생겨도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삼. 지금 말고 내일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급하게 서두르는 말에는 늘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시간을 두면 말의 본심이 드러납니다. 사. 제가 아는 사람에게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믿을 수 있는 제삼자의 눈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객관성을 제공합니다. 혼자 판단하지 마세요. 함께 보면 다르게 보입니다. 오 점 모르면 안 하겠습니다. 세상이 빠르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빨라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모르면 미루고 이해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 그게 진짜 지혜입니다. 나를 지키는 말 한마디. 감사하지만 저는 조금 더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이 말 하나면 됩니다. 당신의 자산, 신뢰, 관계, 자존감, 그 모든 것을 지켜줄 수 있는 단단한 말입니다. 마무리하며 말은 흘러가지만 상처는 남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속아 평생 모은 돈을 잃고 가족과 멀어지고 자신감을 잃는 일, 그건 단지 사기 문제가 아닙니다. 삶 전체의 생채기를 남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는 건 당신은 이제 그 말에 속지 않을 준비가 된 분입니다. 당신의 말로 당신을 지키세요. 말은 방패가 될 수도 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은 항상 내 편에 둘 수 있는 무기입니다. 모르겠으면 질문하고, 말이 이상하면 멈추고, 결정은 반드시 내가 하고, 속도는 내 리듬대로 조절하세요. 당신은 지금까지 수십 년을 지혜롭게 살아오신 분입니다. 이제 그 지혜를 말이라는 또 하나의 도구로 완성할 시간입니다. 당신이 듣는 말이 당신을 지키는 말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부터 다시 한번 말을 의심하고 판단을 주도하는 당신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